드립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무통의 달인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제가 무통을 느끼지 못해요.
무통을 못 느낀다고요?
네.
개소리, 아니, 언제부터 못 느끼신 거예요?
제가 태어났을 때, 네, 제가 많이 울었어요.
아, 태어났을 때.
태어날 때.
뭔 개소리야!
실험이 아니라, 진짜 못 느끼시는지 한번 제가 잠깐이라도 한번 테스트 가능한가요?
아, 예, 예, 가만.
네. 아, 못 느끼신 거 아니에요?
아, 뭐야? 아니, 뭐, 갑자기 이렇게 하길래 키스하는 줄 알고.
아, 키스 안 해보셨구나.
예. 예. 아, 예?
살짝만 이렇게 그러면,
아, 뭐, 살짝이 아니라 세게 해서.
아, 괜찮으세요?
예? 아니, 뭐, 커피 마실래요?
아, 예, 뭐, 맛있, 아, 예, 뭐, 그거잖아요. 아, 예.
뚝배기.
이거 쎄, 이거 그건데, 쎄, 이것도, 뭐, 그러니까 여기 모서리가 있는데, 한번 그냥 모서리로 한번 살짝, 살짝,
예? 아, 이거 어디요?
뚝배기.
아니죠?
예?
네, 아니요.
아, 아프죠.
아니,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게 이제 어벤져스라고, 야, 역시 강철이네요. 네, 역시 강철. 강철이세요. 못 느껴요, 이걸로 하고 이제,
네. 이거
예.
네, 저 이럴라 불렀어요?
아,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네, 저 이럴라 불렀어요?
아, 아니, 뭐 그런 건, 예.
네, 저 이럴라 불렀어요?
아, 아니, 뭐 그런, 좀 많이 아니, 생각해서, 예.